육 번에서 보시면은 x에 로그 이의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분의 일의 x에 지금 오승은 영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할 때는요, 일단은 로그가 나와 있으니까 x는 영보다 크다는 전제상에서 이야기하게 될 거고, 요 식은요, 여기는 얘를 내려야 돼요. 내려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전체 식에다가 로그와, 로그 이를 시킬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넘겨서 일단은 요거부터 정리를 해요. 얘가 팔분의 일의 x의 오승이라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여기다가 로그 이를 시킬 거야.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붙거든요. 로그 이의 어, 그냥 지금 한번 적을게요. 로그 이의 x에 대해서 로그 이의 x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로그 이에 대해서 팔분의 일의 x의 오승 이렇게 나오는 형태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 아이는 로그의 성질에서 앞으로 나가서 곱하기로 들어가게 될 거니까 나는 로그의 이의 x를 t라고 치환할 거예요. 그러면 요 앞에 있는 애는 분명히 t의 제곱으로 정리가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팔분의 일 같은 경우는요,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 다음에 더하기 여기서는 얘하고 얘로만 본다고 친다면 그 오 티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티 맞아요? 숫자가 왜 이렇게 커? 왜 이상해요? 그래서 t의 제곱에 마이너스 오 티에 플러스 삼은 영이라고 아마 방정식이 만들어지게 될 거야. 근데 생각을 잘 해봤으면 좋겠다. 여기서 보시면요, 두 근의 합을 A하고 B라 하자면 됐잖아요. 그럼 두 근의 합은요, 여기 X에다가 A하고 B를 넣었을 때 상황이거든. 근데 그거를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이야기한다면 요 방정식에서는 이걸 거예요. 근이 요거 하나, 얘랑 분명히 요 아이일 거예요. 요거 두 개가 이거의 근이라 생각하시는 게 좋겠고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요거 두 개에 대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얘네 둘이 더한 거는 몇이냐? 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로그 이의 A라고 하는 값과 그 다음에 로그 이의 B라고 하는 값, 얘가 삼 이렇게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보시면 이런 말이 있어요. 로그에 A의 B, 그 다음에 더하기 로그의 비에이 이렇게 된 애가 있는데 얘 밑을 이로 맞추래요. 그래서 여기가 어, 로그 이의 A에 로그 이의 B 더하기 여기가 로그 B, 이의 B 이렇게 된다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얘를 정리만 하시면, 정리하시면 이거잖아요. 이제 로그의 이의 a, 그 다음에 로그 이의 b 하고 여기선 로그 이비의 제곱에 더하기 로그 이의 a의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요. 그럼 저희는 이제 계산만 하죠. 밑에 있는 i는 삼이고요. 여기 있는 애 오, 이십오에서 얘가 두 개 빼줄 겁니다. 여기 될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삼분의 뭐 대충 십구라는 이상한 답이 나오면서 답은 이 번 좀 나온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